안녕하세요, 허탈녀예요. 제가 오늘은 염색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는데, 염색하기 전에 샴푸를 해야 할까요? 말아야 할까요? 그게 되게 궁금하시죠? 저도 미용실에서 고객님들을 많이 접하는데 고객님들이 질문이 항상 있어요. 염색하기 전에 샴푸를 하고 올까요? 안 하고 와야 되나요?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. 샴푸는 안 하고 오시는 게 아주 좋아요. 왜냐고요? 화학 염색은 두피에 있는 피지나 각질을 다 제거해줘요. 싹 벗겨줘요. 너무 깨끗하게 벗겨지기 때문에 샴푸를 깨끗이 하고 와서 염색약을 두피에 도포하게 되면 두피에 상처가 생길 수가 있어요. 상처가 생기는 거를 막기 위해서 샴푸를 안 하셔야 되는데, 샴푸를 안 하시게 되면 내 피부에 피지, 각질, 그리고 또 땀이 범벅이 돼서 두피 표면을 감싸고 있어요. 그런데 염색을 하면은 피지, 각질, 땀, 피부 장벽까지 다 걔가 제거를 해줘요. 그만큼 염색약이 썩 좋은 건 아니지만 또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해야 되는 거니까 하시는데 염색하기 전에는 무조건 샴푸를 안 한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염색하러 오실 때, 화학 염색하러 오실 때는 샴푸를 한 3일 동안 하지 말고 오시라고 해요. 깜짝 놀라시더라고요. 근데 3일 정도 안 하면 피부에 피지랑 각질층이 두툼하게 쌓여요. 쌓이면 염색약을 살에 두피에 발랐을 때 따가움이라든가 자극이 훨씬 덜해요. 그래서 꼭 염색하기 전에는 샴푸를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안 하더라도 이틀이나 3일 정도 안 하고서 염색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염색을 하고 나서는 샴푸를 어떻게 해야 되냐, 그것도 아주 중요해요. 염색을 하고 난 다음에는 샴푸를 깨끗이 해줘야 되는데, 염색을 하고 난 다음에는 두피가 약간 예민해진 상태예요. 화학 염색약을 두피에 올려놨기 때문에 두피가 놀래있고 예민해져 있거든요. 아프기도 하고 따갑기도 하고 또 간지럽기도 하고. 샴푸도 이왕이면 이렇게 요거 같은 경우는 계면활성제가 천연이고 또 방부제도 천연 성분으로 들어갔고 좋은 샴푸들이 많이 나와요. 뭐 녹차 추출물, 적하수오 추출물, 아로마 에센셜 오일 같은 거 들어있고, 제일 중요한 계면활성제가 천연 성분으로 들어간 샴푸들이 요즘 많이 나와요. 이런 천연 샴푸로 두피를 세게 하지 말고 가볍게 마사지 하듯이 샴푸하고 한번 헹궈주고 또 한번 두피에 발라서 가볍게 두 번을 샴푸를 해주는데, 왜 두 번을 하느냐 궁금하시죠? 화학 염색이 피지와 각질을 다 제거하면서 그 염색약 성분이 또 모공 안에까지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 모공 안에 들어가게 되면 내 몸이 별로 좋아하지 않겠죠? 그러기 위해서 샴푸로 염색약 잔여물을 깨끗이 제거해 주는데, 너무 빡빡 문지르지 않고 가볍게, 두피가 놀래 있으니까 가볍게 두 번 샴푸해 주시면 아주 좋고, 나중에 염색하고 나서 보습제 뿌려주면 너무 좋아요.
또 집에서 염색을 많이 하시잖아요. 집에서 염색하실 때도 이마 라인 같은 데는 뭐 바세린이라든가 뭐 보습제 아니면 영양크림 같은 거 바르고, 그리고 두피는 샴푸 한 3일 안 하시고 염색을 하시게 되면 크게 문제는 없고요. 머리 감을 때도 앞으로 숙여서 감는 것보다는 뒤로 <laughs> 해서 샴푸를 하는 게 좋은 게, 염색약 잔여물이 앞으로 숙여서 하게 되면은 얼굴로 흐르면서 눈에 미세하게 염색약 잔여물이 들어가면 눈 노안이 빨리 와요. 그리고 피부도 안 좋고 하니까 뒤로 숙여서 염색약 잔여물을 깨끗이 제거하고 샴푸를 2번 해주시면은 우리 몸의 건강에도 크게 문제를 안 일으키면서 염색을 하실 수 있고요. 염색은 될 수 있으면 샵에 오셔서 하시는 게 적극 제가 추천해 드리는 게, 눈에라든가 피부에 이렇게 닿게 되면 썩 좋지 않아요. 염색약 성분이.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샵에서 하시고, 집에서 하신다라면 뒤로 <laughs> 샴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떻게 염색하기 전에 샴푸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궁금증은 풀리셨나요? 꼭 염색하기 전에는 샴푸를 안 하시고 그리고 염색을 바로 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제가 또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염색하기 전에 샴푸를 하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